그 북한 화가들은 어떤 창작을 할까? 이렇게 북한 화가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음, 이게 좀 재밌는 구석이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 화가는 기본적으로 다 공무원입니다. 그러니까, 음, 학교 미대를 나와서 창작사라고 하는 곳으로 이렇게 배정을 받게 돼요. 뭐 자기 능력에 따라서 창작사도 이제 뭐 만수대 창작, 창작사 같은 아주 그 유명한 창작사도 있고, 또 뭐 중앙 창작사, 또 뭐 지역에 각 지역마다 창작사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군대도 각 창작사를 가지고 있고, 군대에 필요한 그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양한 뭐 공장에도 있습니다. 공장에도 창작사가 작은 창작사들이 있고, 이런 창작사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고, 이게 대부분 국가의 소유고 국가 기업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배정을 받거나 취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공무원이에요. 월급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상식적으로. 이거 내가 공무원인데 월급 받는 사람이 그림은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겠습니까? 국가에서 요구하는, 그 조직에서 요구하는, 뭐 회사에서 요구하는, 공장에서 요구하는, 아니면 뭐 그 군대에서 요구하는 이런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죠. 그것이 원래 자기 주 업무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림을 주로 그리게 됩니다. 근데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고 작가들이 이제 모여 있기 때문에 이제 조직을 이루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조직 창작이라는 게 많이 발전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한 번에 그림을 그리는 그런 형태인데, 이런 그림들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크죠. 이제 주로 크게 그리게 되고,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공무원으로서 기본적으로 많이 창작하는 작품이 바로 이 조직 창작 대작들입니다. 주로 이런 내용들은, 그 작품의 내용들은 북한의 사상이라든가 사회, 또 뭐 정치적인 내용들, 이런 것들을 주로 담고 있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이제 그러면 뭐 사적인 개인적인 창작은 없냐? 뭐 있겠죠, 그죠? 당연히 그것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출근해서 음, 국가에서 요구하는 공공적인 그림을 그리고, 뭐 퇴근해서 내가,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죠. 얼마든지 그런 여건들은 되어 있습니다. 국가에서 이제 창작사에서 대략적으로 어 이제 이 출근해서 시간 중에 이제 흔히 말하는 네가 해야 될 일, 그려야 될 거를 하고 나면 나머지 시간은 사적인 개인적인 창작을 해도 돼. 뭐 이렇게 이제 보장을 좀 해주는 편이죠. 크게 이제 뭐 북한 화가들의 이제 인터뷰 내용이라든가 기록을 보면 대략 이제 공공적인 공식적인 공무원으로서 해야 되는 창작이 육이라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이제 그릴 수 있는 개인 시간이죠. 이런 거는 한 사, 육 대 사 뭐 이렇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뭐 그 비율이 정확한지 안 정확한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데 대략 이렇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어서 어, 뭐 바쁠 때가 있잖아요. 막 이 조직 창작을 한 번에 어떤 과업이 떨어졌어. 그러니까 막 그려야 돼. 이럴 때는 아무래도 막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오로지 이제 그 작품만 거기에만 매달리게 되면 뭐 사적인 음 뭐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이라든가 자기가 개인적으로 그리고 싶은 것들은 거의 못 그릴 가능성들이 있죠. 그렇죠. 근데 또 반면에 별 할 일이 없을 때가 있, 있잖아요. 뭐 특별히 뭐, 어, 그림을 그려야 될 어떤 계획이 없거나 할 때는 그 뭐, 놀, 뭐 그냥 놀고 있지는 않을 거니까 그때는 뭐 자기가 그리고 싶은 걸 그린다든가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작가들, 뭐 한 이제 대학을 졸업한 지 얼마 안 되는 한 이십 대 말에서 삼십 대 정도 되는 젊은 작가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렇게 손이 빠르고 감각이 좀 빠른 편이죠. 아무래도 이런 사람들은 주로 이제 막 이제 어떤 공적인, 음, 국가에서 요구하는 그런 공적인 창작을 아무래도 이제 많이 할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비해서 조금 이제 노련한 화가들이 있을 거잖아. 나이도 뭐 정년이 다 돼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자기 위치도 좀 있고 경험도 있는, 경륜도 있는 이런 작가들 같은 경우는 뒤에서 이렇게 그런 거 할 때 뭐 지도하거나 이제 훈수를 두거나 야 이렇게 이렇게 해 하면서 그런 정도 하고 직접 뭐 그린다기보다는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자기는 좀 이렇게 좀 자기 개인적인 뭐 작품을 한다든가 뭐 이런 경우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좀 나이가 들면 좀 더 여유가 생겨지겠죠. 또 하나는 뭐냐면 정년퇴직을 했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화가도 어쨌든 국가공무원이니까 정년퇴직을 하게 되고, 정년퇴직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이제 뭐 공적인 그런 그림은 안 그리게 되죠. 그럴 때는 주로 이제 자기가 평소에 어 잘 그리던 그림들을 이제 그리게 되겠죠. 뭐 화실, 자기 개인 화실에서 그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창작사의 일부 공간을 조금 이렇게 빌려서 내가 좀 씁시다. 뭐 내가 지금까지 많이 했는데 그러면 뭐 그 정도는 마련해 주지 않겠어요. 뭐 그런 데서 그림을 그리거나 뭐 이렇게 하면서 좀 개인적인 그림들을 뭐 하고 싶은 그림이겠죠. 이런 것들을 많이 그리는 그런 이제 경우가 있을 겁니다.